네, 강프로입니다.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십삼만 구천오백 원에 십사 일 장 끝났습니다. 십사 일 기준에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십오 일 날에도 그리고 십육 일까지도 등락 구간에 대한 부분은 크게 변화가 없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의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그리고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삼성전자를 왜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지, 플러스 관련주들을 언제 하고 여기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에서 주도주들을 해야 되는데 그 주도주들 중에서 어떤 종목군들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삼성전자는 지금 주도주입니다. 왜? 신고가이기 때문에. 신고가를 간 건 왜 그래요? 그리고 가격대를 계속 높여가고 사실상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이렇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조정폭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횡보하는 정도의 움직임이 있죠. 이것 정도는 백 퍼센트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왜 있어야 될까요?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건 삼성전자가 지금 상황이 좋기는 좋습니다. 그리고 실적 나온 걸 보면 어마어마하게 좋게 나온 걸 볼 수 있죠. 사 분기 실적, 사 분기 실적이 이십 조예요. 이십 조 영업이익 기준에서 매출은 구십삼 조를 찍었으니까 대략 백 조 가까운 매출이 나왔죠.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이익 기준에서 보면 이십사 년도 이익 삼십이 조, 일 년 동안 번 게 삼십이 조인데 어때요? 한 분기에 이십 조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금리를 가파르게 상승시켰기 때문에 당연히 수요 둔화가 있을 수밖에 없었고 그 영향으로 육조 오천억까지 실적이 쪼그라들었습니다. 근데 이십이 년도 어때요? 유동성 장세에서 사십삼 조, 그리고 연간으로 봤을 때 이십일 년도엔 어때요? 오십일 조, 즉 평균치가 삼십 조 이상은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사 분기 실적만으로 이십 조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유는 뭐예요? 에이아이 때문이다. 그리고 이건 디램 가격이 상승하고 이어집니다. 제가 대략 일 퍼센트대에서 일복리 적용을 받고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 결과 디램 가격에 대한 부분은 작년 구월달 상승폭을 키운 이후부터 그냥 계속 일평균 일 퍼센트 이상씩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디램 가격에 대한 상승폭이 커집니다. 결과는 어때요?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어요. 일월 십삼 일 기준에서도. 그리고 일월 십사 일자에 대한 시세도 한국 시간 기준에서 십오 일 날 되면 나올 겁니다. 자, 결과적으로 보면 작년 구월 달부터 어때요? 십만 포인트가 안 됐었던 디램 가격이 지금은 오십삼만 포인트까지 올라와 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뭘까요? 삼성전자의 실적은 일 분기에는 더 좋아진다. 그리고 이 분기에는 더 좋아진다. 왜 그럴까요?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니까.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는 미국 정부에서 어, 제네시스 프로젝트라고 하죠. 실제 에이아이 투자를 직접 진행을 합니다. 그럼 당연히 수요는 커질 수밖에 없고, 전기 부족 사태 지금 미국에서 왜? 에이아이 어, 데이터 센터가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기 사용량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데이터 센터 하나가 잡아먹는 전기 용량이 빅테크에서 만든, 어, 데이터 센터 기준으로 봤을 때 원전 한 기를 잡아먹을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좋아지지 않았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때요? 이십오 년도부터 시세가 이만 원이 안 됐었던 가격대에서 여기 구만 칠천 원이면 한 다섯 배 가까이 올라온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시세가 꺾이지 않죠. 두산에너빌리티는 실적이 좋아졌었던 게 아닙니다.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가능성을 가지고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간 결과예요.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를 왜 삼성전자 이야기를 드리면서 하고 있느냐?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가는 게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것하고 내용이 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모든 주도주들은 내용은 조금씩 다를지언정 미국에서 모멘텀 상승 이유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 년도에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는데 어때요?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강세예요. 근데 한화오션 올라가는 이유 마스가 프로젝트, 미국에서 모멘텀을 만들어주잖아요. 즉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하는 장세다. 지금은 물론 변동성은 큽니다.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 변동성은 크지만 그 변동성보다 더 중요한 게 에이아이 쪽으로는 미국에서도 집중을 하고 있고 이쪽으로는 계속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도하는 구간이 아닙니다. 그런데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치고받고가 필요합니다. 자, 실전에서의 상황 이야기를 드릴게요. 제가 실전에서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공통점을 찾는 겁니다. 올릭스, 바이오예요. 어때요? 신고가죠. 언제? 이십오 년도에. 결과는 어떻습니까? 계속 상승세. 결과는 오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마감이 됐고 일월 구일 날 매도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나서 빠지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고가에서 매도한 게 아니라 떨어지는 걸 보고 팔았고 저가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올라오는 것들을 보고 매수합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답을 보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고 지금 반도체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삼성전자가 아니라 뭐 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엄청나게 강세죠. 결과 삼십사 퍼센트. 그쵸? 상승폭 대비해서 수익이 안 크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하이닉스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냐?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 대형주를 기준해서 관련주들을 꾸준하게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방금 보여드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이십이 퍼센트 내려보면 삼십삼 퍼센트 내려보면 오십칠 퍼센트 수익 구간 계속 터지죠. 그리고 한미 반도체나 이런 것들 보면 어때요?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 그쵸? 반등 확인 구간을 거치고 나서 신고가 확인, 신고가 확인. 결과는 오십사 퍼센트, 십일월 사일 삼십오 퍼센트, 일월 구일 날 이렇게 수익 구간이 터집니다. 자, 그럼 한미반도체 말고 하나 더 볼까요? 이수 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어마어마하게 강했죠. 결과는 칠십육 퍼센트. 자, 이 모든 것들이 삼성전자의 시세가 나오면서 벌어지는 결과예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답이 나왔죠. 신고가를 확인하고 매매를 한다. 왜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냐? 보세요. 두산 에너빌리티 아까 전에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건 반도체하고 모멘텀 상승 이유가 같다 그랬어요. 데이터 센터로 귀결이 되니까 결과는 어떻습니까? 이십오 년도 그리고 이십육 년도 지금까지 수익 구간 계속 터지죠. 결과는 백팔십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이렇게 터집니다. 주식시장은 가격이 올라가는 것 위주로 시세가 만들어지고 이건 미국 시장도 동일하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게 대형주군이고요. 대형주에서 파생되어 나오는 종목군들은 이것보다 더 큰 시세를 냅니다. 예를 들어서 원익 홀딩스 그리고 심텍 모두 다 반도체 종목군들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삼성전자의 시세가 나오지 않으면 이런 시세, 원익홀딩스 상승한 폭만 보더라도 오천 원에서 오만 원까지 열 배 올랐어요. 기간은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이렇게 올라간다고요. 주식시장은 이틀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심텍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작년 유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고 칠, 팔월 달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쳤지만 삼성전자가 강세를 보였었던 구간을 보면 심텍 같은 경우에도 메모리 반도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 비중이 있거든요. 결과 보면 어때요? 구월, 시월 달 신고가를 간 결과, 그쵸, 신고가 이후에 보더라도 세 배 가까운 시세 구간에서 조정받고 다시 준비를 하고 있죠. 주식시장은 이틀 안에서 절대로 벗어나지 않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뿐만 아니라 두산테스나, 두산테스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신고가 구간에서 등락하고 있는데 두산테스나는 뭐냐? 삼성 파운드리의 파트너입니다. 원익홀딩스는 삼성전자의 파트너기는 하지만 메모리 반도체에 국한돼 있죠. 무슨 얘기냐면 삼성전자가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어야지만 원익홀딩스, 두산테스나를 포함해서 뭐 심텍까지 같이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거고 주식시장은 이틀 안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실전에서의 상황을 보더라도 어때요? 강세를 보이는 종목군들 위주로 계속해서 강세를 보인다. 즉 지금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삼성전자가 반등 나오면 매수할 수 있는 돈을 마련하는 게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투자 규모를 키우세요 이게 아니라 흩어져 있는 돈들, 내가 싸 보여서 매수한 주식들을 팔아서 비싸 보이는 쪽으로 모으세요. 그 비싸 보이는 쪽이 삼성전자, 원익홀딩스, 심텍, 두산테스나, 그리고 한미반도체 많아요. 테크윙, 디아이 이런 쪽입니다. 실적이 나오는 쪽도 있고 실적이 나오지 않는 쪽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의 공통점이 있죠. 삼성전자 구월 시월 강세, 원익홀딩스 구월 시월 강세, 두산테스나 구월 시월 강세, 심텍 구월 시월 강세, 한미반도체 시월달 강세, 그리고 일월달 강세, 그리고 테크윙 구월 시월 강세, 디아이 시월달 신고가 만들었고 일월달 강세. 그때그때 삼성전자의 시세가 유지하고 있을 때 돌아가면서 계속해서 시세 구간을 만들어내죠. 삼성전자를 팔아서 이쪽으로 들어가라는 게 아닙니다. 삼성전자는 무조건 보유하고 있어야 되고 하이닉스까지 보유하고 있어야 되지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치고받고를 어디서 할 거냐. 즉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관련주들을 매매했을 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공통점은 삼성전자가 신고가 구간에 있을 때 같이 신고가를 간 종목군들이다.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이렇게 가격에 대한 부분이지 수급에 대한 부분을 체크해서 매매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고, 시세, 즉 가격이 올라가는 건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쪽에서 집중이 됩니다. 제가 다른 종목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같이 드리고 있잖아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의 이유, 상승하는 이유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여기 디램 가격의 상승으로 인해서 만들어진다면 디램 가격의 상승, 즉 수요 둔화가 나올 때까지 또는 삼성전자에서 증설, 앞으로 메모리 반도체를 증산하겠다, 요런 내용이 나오기 전까지는 지금의 실적은 계속됩니다. 즉 지금 삼성전자에서 증설을 하지 않잖아요. 아예 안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근데 이게 뭐 일 년, 이 년씩 연단위 모멘텀이기 때문에 지금 증설한다는 이야기가 나올 때까지는 계속해서 상승 구간이 나올 수 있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딱 한 가지입니다. 주식시장은 선반영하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지금 선반영하고 있고 삼성전자와 함께 선반영하고 있는 주식을 찾으면 된다. 그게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관련주들까지의 매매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관련주들의 가격대를 어떻게 잡는 것인지 그 부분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주도 섹터를 하는 것. 자, 보시면 어, 일월 십사일 장 마감하고 나서 이야기를 드린 건데 어때요? 코스피 상승, 코스닥 약세, 상승 하락폭이 크진 않았지만 지금 시장은 상대적으로 코스피 강세다. 즉 대형주 위주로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고 대형주가 올라가고 있는 관련주들의 시세가 활발하게 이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관련주들의 매매를 하면서 중소형주들을 했을 때 안전하게 계좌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어때요? 대형주 주도는 반도체부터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도고 관련주들 모두 순환매 중에 있다. 순환매 구간에 대해서는 구월, 시월 강세, 뭐 지금까지 강세를 보이는 거, 쉬었다가 올라가는 거, 이런 것들. 근데 모두 다 삼성전자가 신고가 구간을 갔었던 구월, 시월 달에 시세를 만들기 시작했다. 지금도 진행 중이고 디램 가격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일 분기 실적도 이거 사월 달에 나오는데 엄청나게 좋을 겁니다. 그러면 사월 달에 나오는 일 분기 실적 이전의 시세가 더 나올 거예요. 삼성전자 매도하지 말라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밑에 보면 어떻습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관련주들은 매도했다. 이걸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겁니다. 한미반도체나 이런 거 뭐 오십 퍼센트씩 칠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 만들어낸 거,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어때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타점 공유할 때까지 보유하면 되고, 중요한 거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오션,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로봇 쪽으로 매수하고 있다. 이것들도 제가 이야기를 드릴 건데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무조건 주도주만 해야 된다. 그래서 주도주는 반도체, 원전, 조선, 로봇, 에이아이 관련주.
이렇게 시장에 대한 부분도 시장에 대한 부분이지만 위에 보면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강세 종목군들 주도주 위주로 실시간 타점까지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아까 전에 보셨던 화면입니다. 키움 사용하시는 분들은 공육공육 화면 보시면 되는데 이건 한 번씩 꼭 보세요. 내가 언제 매매했고 어떻게 보유하고 있는지가 다 나옵니다. 다 각자 매매한 내용으로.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실전에서의 상황이에요. 계속 신고가 구간에서 매수 구간을 잡죠. 지금까지도 마찬가지. 올라가는 거 다 보고 매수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팔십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관련주들, 한미, 반도체 어때요? 계속 수익이죠. 십일월 달에 오십사 퍼센트 그리고 일월 달에 삼십육 퍼센트. 이거 말고도 여기 보면 제가 로봇 매수 중에 있다. 역시 신고가 종목이다. 근데 로봇을 안 했느냐? 로보티즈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매수해서 백일 퍼센트. 언제? 십일월 칠일. 그리고 지금 로봇 쪽으로 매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무조건 신고가 종목들만 매매를 했을 때 수익 구간이 커질 수 있다. 한 번쯤은 싼 종목, 많이 내린 종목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이건 반등이지 이런 추세적인 상승 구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실시간 타점, 이런 식으로 제가 장중에 누구나 매수할 수 있는, 보세요. 위로 높여 잡아라. 얼마까지 잡아라가 아니라 높여 잡아라. 시장가로 사라는 거죠. 지금 체결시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실시간 타점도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 자릿수 또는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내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삼성전자의 가격 전략, 단기 보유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항상 시장은 종목도 그렇고 코스피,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쉬었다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쵸? 하지만 사는 건 내려서 사는 게 아니에요. 내렸다 올라올 때 사는 겁니다. 여기서 횡보하고 반등 확인하고 사는 겁니다. 반드시 이 내용 기억하시고, 예를 들어서 여기 쭉 올려보시면 언제 매매를 했는지를 봐야 돼요. 보시면 뭐 온코닉 테라퓨틱스 일월 구일 날 매도한 겁니다. 근데 내릴 때 팔죠. 올라가서 판 게 아닙니다. 근데 자, 어때요? 항상 신고가 확인하고 매매 구간을 잡고 여기 이렇게 된다. 지금 여기 여기 매수가 찍혀 있잖아요. 이렇게 나온 이유는 이게 권리락 칠십오 퍼센트 돼 있죠. 그리고 무상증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증자 때문에 나온 거고 수정주가이기 때문에 그래요. 결과는 어때요? 이백오십 퍼센트. 근데 역시나 신고가 구간에서 나오죠. 주식시장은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는 종목군들 위주로 강세를 보이고, 뭐 여기 보시면 클로봇 일월 구일 날 전부 다 매도한 종목군들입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신고가 이후에 수익 구간. 보유기간이 길어지더라도 내가 손실 구간으로 뭐 많이 물려 있거나 그런 게 아니죠. 계속해서 매물 소화 과정 거치고 나서 상승 구간, 상승 구간, 상승 구간 백칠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구간 터집니다. 그럼 삼성전자를 보는 이유 명확하겠죠. 가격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리고 반등 확인 과정에서 당연히 매수 구간 잡아야 되고 관련주들의 매수 구간까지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실시간 타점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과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해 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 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